사탄도 울고 갈 미국의 악질 사장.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멕시코 전문 음식점에는 사장이 직원들한테 상당히 독특한 복지를 제공했었는데 신부 한 명을 데리고 와서 직원들에게 심신 안정을 위한 참회의 시간이라는 일종의 고해성사 시간을 가지게 했는데 교회 가는 사람의 비율이 압도적인 미국에서 저 정도면 복지로 부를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물어볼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사람은 진짜 신부가 아니라 사장이 고용한 가짜 신부였다. 질문들도 전부 식당 출근하면서 지각한 적이 있는가? 일하는 도중 무언가를 파손한 적이 있는가? 그 외에도 가게에 해를 끼친 사항이 있는가? 등등 이런 질문만 직원한테 했고, 그럼 이 대답을 누가 하고 어떤 대답을 했는지 리스트를 뽑아 사장한테 넘기고 사장은 이 사실을 가지고 직원들을 협박했다. 이렇게 협박해서 초과 근무 수당을 일절 지급하지 않았고 이 사실을 안 노동부 조사관이 고소한다. 이에 미국 법원은 피해 종업원에게 미지급한 금액 총 칠만 달러를 모두 지급하고 벌금으로 오천 달러를 내게 했는데, 참고로 조사관은 고소하면서 나쁜 고용주들이 근로자들에게 임금 안 주려고 별짓을 한 걸 봤지만 이런 짓거리는 난생 처음 본다라고 말을 남겼다. 충격적인 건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다.